그걸 안 해요.
지금은 감동이야.
그러니까 계속 기다려.
언제까지?
유수야, 내가 봤을 때 그쪽, 오야야, 옷,
빨리빨리 감아봐요. 빨리빨리 세게 감아야지.
선생님들 말고 언니 거기 내려고.
어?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챔질 빨리 감고 감고.
감아, 감아.
드디어! 아, 너무 가벼운데?
자, 일로 와서 선글라스 고르세요.
챔질을 가랭이에 하고.
가랑이에 끼고. 오, 조심해서.
그냥 밑걸림인 것 같아요.
아니다, 아니다. 감아봐.
너무 가벼운데요? 아니, 가벼워요.
퉁 때렸단 말이야, 맞죠? 밑걸린 것 같은데?
밑걸림이네.
제가 해결해 보겠습니다. 사실 방금 고기가 잡힌 거예요.
그쵸.
네, 지금 걷어보세요.
뺐어, 뺐어.
<gasps> 지렁이 봐.
입질이 좀 강하게 왔는데 지금은 챔질이 좀 늦었고 빨리 파지라고 감아야 되는데
헐. 타이밍이, 아. 그래도 우리 왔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리고 그걸 발견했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일단.
그것만으로도 나는 만족이야. 난 밥 못 먹겠는데?
아, 예, 감사합니다.
지금 심장이 떨려서 밥을 못 먹겠는데 어떡하죠? 나도 입질 느끼고 싶다.
이게 유수 씨 보니까 던져놓고 있잖아요. 좀 있잖아요.
네.
그러면 입질이 와. 바로바로 입질이 안 와.
저랑 성격이 비슷하신 것 같아요. 전 좀 빨리 결과물이 나와야 되는.
근데 있어 보니까 지금 바로 까딱까딱 하지?
했어, 해요. 어떻게.
있어봐, 있어봐. 더 있어봐. 퉁 칠 때까지 기다려야 돼. 기다려, 그냥.
기다리면 챔질하고?
아니, 기다렸다가 입질이 더, 아니, 더 세게.
지금 계속 있잖아, 계속 있어. 오빠, 이거, 아, 오빠랜다. 빨리 이거 찍어, 감독님.
더.
지금 입질 계속 오고 있잖아요.
이제 기다려봐요. 어쨌든 몰이 빠졌잖아요, 지금. 그죠?
아까 입질이었던 것 같은데. 지렁이 지금 몇 개 쓰시는 거예요?
자꾸 바꿔줘야죠, 미끼를.
이거 그러면 우리가 쓸 게 없는데.
낚시는 부지런하게 해야지.
그러니까 이거 너무 이거 독점하시는 거 아니에요? 같이 쓰는 건데?
이게 우리 박정원 테스터님이 우리 이소 찌낚시를 하다 보니까 3분마다 미끼를 바꾸거든요. 근데 원투에서는 그러면 혼나요, 팀원들한테.
아.
미끼 많이 쓴다고.
아, 상관없어. 무조건 이겨야 돼.
미끼를 던지고 15분씩 쉬세요, 테스터님.
이게 많이 바꾼다고 될 것 같진 않습니다.
작살 낼게, 내가 아주.
작살을 내자! 작살을 내자!
<laughs> 내가 작살 나는 거 아니야?
박정원 테스터님 뒤에 와서 보세요. 너무 전투적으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런 안일한 낚시를 해가지고 뭘 하겠다고 지금, 어?
<laughs> 이건 좀 안일한 낚시입니다, 사실. 앞에 있으면 위험하기도 하고.
낚도녀 저 아까 뭐 배틀 게임이라는 거 했는데.
윤아 씨. 유진 씨, 유진 씨. 아, 유수 씨.
저요?
언니,
아, 이름 이쯤이면 외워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유수 씨, 유수 씨, 저 오른쪽 거.
유수야, 입질, 입질. 저랑 파트너시잖아요. 너무하시네요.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아이고.
야, 왔다, 왔다! 맞아요?
감어, 감어.
감아봐, 감아봐.
가자!
다리 사이에 끼고, 다리 사이에 끼고.
가자! 야!
왜 안 감아요?
땅인데?
이게 챔질이 늦어서 감았지. 입질 왔죠?
이렇게 확 왔다니까.
제가 뜯어줄게.
아, 뭐야. 땅이야? 땅인데 입질 뭐지?
아, 처음에는 고기였고 챔질이 늦어서
뭐야, 우리 다 소리 질렀어. 아, 그래요? 그럼 얼마나 빨리 해야 되는 거야?
여기 밑걸림이 맞나?
유수 씨가 저기 뭐지?
챔질하고 이제 가만히 있으니까 챔질하자마자 막 감아야 돼.
아니, 챔질하고 고기인지 확인을 했어요. 근데 움직임이 없더라고.
아니지, 확인하기 전에 감아야죠. 개 바위 사이로.
아, 그래요? 아,
근데 나 입질 세게 온 것 같았는데?
그러게 이렇게 확 왔다니까.
그럼 있다. 고기가 있다. 아니, 나는 진짜 가만히 있었거든. 그때 갔나 봐.
내 거 온다. 입질 온다.
그래?
제 거 입질 와요.
챔질은 느릴수록 좋아요. 확실하게 가져갈 때 확.
아니, 저보고는 느려서
아, 완전 미세 내 거 완전 아직.
아니, 챔질한 다음엔 빨리 감아야 되고 챔질하는 타이밍을.
갔다며요.
아, 이거 너무 저를 공격하시네. <laughs>
아, <laughs> 극도로 예민해져 있는 상태입니다.
아, 그래요?
내 거 또 온다.
어?
뭐야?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와.
야, 왔어, 왔어, 왔어. 왔어.
기다려요, 프로님?
네.
더 기다려요? 뭘 기다려, 이것도 아니고.
쭉 들어갈 때까지.
와요, 와요. 계속 오는데? 챔질하면 안 돼요?
해도 될 것 같아.
그쵸?
잡혀 있는 것 같아, 조그만 거.
어?
빨리 감아요.
우와!
아니, 없어요.
없어요?
없어.
네, 잡으였다고 지금 판명 났습니다.
작은 고기.
없어, 없어. 가벼워.
보통 지금 이렇게 오죠, 입질이. 요렇게.
응.
요렇게 오는 건 예신 아니면 작은 게 걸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챔질할 필요가 없는 거지. 작은 거는 어차피 물려 있으니까.
아.
근데 큰 놈이 이렇게 건드는 거를 먹기 전에 채면 손해요, 안 손해요?
손에, 손에.
자, 그 다음에 언제 챔질 타임이냐면 이렇게 톡톡 치다가 이렇게 훅 내려가요, 한 번에. 여태까지 못 본 정도로 이게 확 내려간다, 그렇게.
진짜 느껴보고.
그때가 챔질 타이밍이에요.
어.
낚도녀.
어? 어? 아니야?
왜?
뭐야?
저 옆에 거 뭐야? 왜 움직여?
이거 그치?
어.
아, 걷지 마라, 진짜.
기다려, 기다려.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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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간다.
어디 계세요? 알려주세요. 어디 계세요?
기다려봐요, 유수 씨.
아직이 아직.
쭉 들어가면 때려, 쭉 들어가면.
우와! 고기가 왔다!
점프했어!
점프했어!
점프했어! 저 움직인다.
내 낚싯대는 움직일 생각을 안 하네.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기다려, 기다려.
어? 야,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야, 그쪽이 좀 잘 오나 봐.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확 들어가면 채라고.
아, 그걸 안 해요.
지금은 반복이야.
그러니까 계속 기다려요.
언제까지?
윤수야, 내가 봤을 때 그쪽에서 같은.
기다리다 놓치는 것 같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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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빨리빨리 감아봐요. 빨리빨리 세게 감아야지.
아니, 근데 바닥인데?
아이고.
놔주세요.
야, 왔다. 지금 부들부들 하는디?
아니야, 바닥이야. 아니야, 아니야. 바닥이야.
이게 어떤 현상이냐면 물속에 이렇게 돌에 껴 있어요. 그러면 밑걸림이에요, 이게.
아.
그럼 미끼는 이렇게 있겠죠?
네.
그러면 지금 왜 움직였냐면 고기가 입질한 건 맞아요. 조금 움직였는데 오면서 낀 거죠.
얘를 확.
항상 우리 바닷속에 이래. 그러면 왜 내가 놔두냐 그러면 확실하게 큰 고기가 가져가면 이렇게 뺀단 말이야, 미끼를.
아.
근데 지금 우리 낚도녀분들이 조금만 움직이면 다 채버리니까
아니, 기다리다가 기회가 다 날아가 버려.
아. 나갈까봐.
정말 몰라보게 변했네요. 오! 이거가 편광 선글라스죠? 다이와. 이거 지금 다이와 편광 선글라스 쓰니까 지금 여기서 저 안 보이던 풀들이 이걸 쓰니까 보여요.
8X.
헉, 대박!
왜?
그 선글라스 크게는 안 보여요.
아니, 이거 편광 선글라스가 여기 너무 물 깊은 곳까지 투명하게 보이는 거야. 그래서 이걸 벗었다?
뭐야, 뭐, 투시야?
그랬더니 안 보여.
낚도녀.
제가 조금.
낚시복도 제일 잘 어울려요.
봤어, 봤어, 봤어?
봤어, 너의 낚싯대, 그냥.
아니, 아니, 언니, 봐봐, 봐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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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야. 조금만 더.
아, 좀만 더 기다려봐. 한 번 더 오면 잡자.
먹어라!
야, 여봐라, 움직여라!
여봐라! 먹어라 말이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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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들부들부들.
기다려, 기다려.
진짜 1cm 움직였는데.
기다려, 기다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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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아니야, 아직 아니야. 좀 더, 좀 더.
지금 미끼 옆에서 숨 쉬고 있다고.
응.
아. <laughs>
먹을까 말까 숨 쉬고 있는데 지금 소리대가 움직이는 거라고.
아, 숨밖에 안 쉬어요?
초리대 잘 보세요. 이렇게 와야 채는 거예요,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그거 지금 물고기가 있었는데 달아나잖아요, 그러면은,
<laughs>
도망갔다, 지금
프로님.
갔어, 갔어, 이미.
저렇게. 도망갔다.
프로님이 그렇게 해서 갔어.
작전 성공.
지금 여기서 숨 쉬고 있었는데 놀래서 지금 갔잖아요.
끼부리고 있네.
끼 부리는 거야, 끼 부리는 거.
어?
언니 끼 많이 부린다.
어?
어, 언니 거 온다.
왜 있어, 있어?
어?
언니한테 끼 부려, 제가.
나 그런다고 안 넘어가.
숨 쉬는 거, 숨 쉬어? 옆에서?
언니 지금 약간 열심히 튕기는 중. 약간 간 보는 중. 지금 클럽이야, 여기. <laughs> 둥치딱치, 둥치딱치 하고 있어.
나 내 것도 혼자 오셨어요?
오. <laughs>
<laughs> 혼자 오셨어요?
아, 우리 웃는 소리에 도망가겠다.
저 둘이 왔는데 같이 오실래요? 이거 봐, 또 혼자 오셨어요. 저 제대로 모르고 있어요.
언니, 챔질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여기저기 건드리고 다니네.
그 다음에 나야?
다시 왔어, 다시 왔어. 아, 혼자 오셨어요?
절로 갔어. <laughs> 다시 유진 언니가 마음에 들었어.
아, 다시 저쪽에. 그러면 우리 옆에서 자꾸 알짱알짱만 돼. 언니, 언니, 언니 왔어.
언니, 언니.
다시, 아직, 아직, 아직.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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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얘 잡으면 내가 이름 지어줄 거야, 바람둥이로. 프로님들 말고 언니, 언니 거 훅 내려갔어, 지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왔어, 언니, 이거 챔질, 챔질.
이거?
챔질!
물었다, 물었다, 재현아,
챔질!
물었어?
물었다.
물었어? 가?
물었다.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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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챔질! 빨리 감고! 감고!
감아, 감아.
드디어!
근데 가벼워 보인다.
언니 와요? 지금 묵직해?
모르겠어.
없는 것 같다.
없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챔질.
간 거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야.
잠깐만, 몰라.
아니야, 언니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제발 있어라.
아니, 언니 작은 거 불가사리일 수도 있지.
아, 진짜 조그만 쏨뱅이라.
불가사리가 지금 소리대 이렇게 한단 말입니까, 지금?
아, 쏨뱅이라서.
어.
빠진 것 같아요. 근데 있나?
있어!
아, 있어, 있어, 있어!
잠깐만, 잠깐만. 있어! 잠깐만!
풀 걸었어, 풀. 어? 거기 있나?
있다!
<laughs>
용치 노래미다.
야,
나 봤어!
정말. 언니, 저 여기, 내가 이거 잡아줄게.
잠깐만!
갔다 와.
요만하네.
아, 너무 웃겨. 잠깐만.
키링, 키링.
고기야, 키링, 키링. 새로운 키링 득템!
키링!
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 잠깐만.
야, 유진 씨,
아, 그래서 물고기야.
맞아, 대박.
버저비터.
아, 요만한 게 입질이 오네.
그러니까 얼마나 작은 거 하는데 다 호들갑 떨고 챈 거냐고.
저희 이제 퇴근해도 되겠네요? <laughs> 아니야, 우리 기다려보자, 이제.
그죠?
아, 심지어 바닥에 걸렸어. 아,
여기 근처에만 빨리 걷어야 돼. 이거 걸렸다. 제대로 걸렸네.
이게 제대로 걸린 거예요?
끊어지겠다, 이거. 어, 빠졌다.
오. 전 뭐예요?
어?
어?
야, 잡으셨는데?
나 고기 잡았어.
<laughs>
어?
나 고기 잡았어요.
어, 역전! 더 커!
아!
자, 아, 근데 아까 거보다 큰 거 같은데?
오, 훨씬 커요. 나 잡았어.
커요, 더.
아, 뭐 훨씬까지는 아니야.
유진 씨 2등 됐어, 이제.
<laughs> 쏨뱅이.
나 쏨뱅이 잡았어요. 쏨뱅이 우리 대상어종 아니에요? 제가 쏨뱅이 잡았어요. 지금 제가 역전한 건가요? 나 역전. 쏨뱅이 너무 귀엽죠? <laughs> 소중한 친구. 잡힌지 몰라서 미안해. 너무 작아서 그래요. 근데 약간 나 너무 멋없게 잡지 않았어요? 나 지렁이 바꿔 껴야지
어?
아니,
이러고.
내가 잡았잖아요, 마지막에.
근데.
아니, 아니에요. 프로님 제가 잡은 거예요.
아, 그래요? 맞아, 나는 건져주기만 했으니까.
프로님 제가 잡은 거예요. 저는 바닥인 줄 알았거든요.
이거 아니에요?
어.
아니, 잠깐만. 저 풀에 걸렸나 봐봐요, 주변.
풀에 걸렸나 보다. 앞에 모래, 모래.
모래 걸렸어.
아니다, 아니다. 한번 땡겨볼까?
풀에 걸렸어요.
부금의 희망도.
야, 얘도 좀 움직이는 것 같은데요?
풀 지나가잖아, 지금. 평광 끼고 봐봐, 풀.
아, 그럼 뭘 없는 데서 하면 안 돼요? 이럴 거면 물이 없는 데서 하면 낚시하면 안 돼요?
낚도녀.
네, 오늘 고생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쉬워요, 진짜.
아, 진짜 한 마리만 더 잡았어도 너무 좋았을 텐데.
나 진짜 너무 아쉬워. 아니, 근데 언니는 파트너 왜 갑자기 오랜만에
아니, 어디 가셨었어요, 진짜.
아, 어디 가셨어요? 지금 처음 봐.
거기 있었다니까요.
왜 저기 있었어요?
안 내린다.
아니, 안 내리셨잖아요.
뭘 안 내?
그래서 잡으셨어요?
네요.
그러다가
큰 거 한 방 하셨어요?
크게 들어왔다.
요만한 쏨뱅이.
아, <laughs> 벌 받았네 그냥. 자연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든다.
아, 맞네요.
그러니까요.
아, 그러네.
정말요.
우리 겸손하게.
지금 근데 우리 저 유수 씨가 만회할 기회가 생겼어요.
많은 생각을 했어요.
어?
세 분이서 이쪽 필드에서 멀리 던지기 대회를 할 거예요.
어?
네, 캐스팅 멀리 던지기 대회.
아니, 내가 이긴 거 아니야? 나 일단 도장 하나 찍어주는 거죠?
아, 그리고 심사 방식은 저희 우리 스태프 세 명이서
약간 자신 없긴 한데 뭐.
우와.
던지면 우리가 임의로 기록을 60, 70 이렇게 부르면 저희끼리 합의를 봐서 기준을 정할 거예요, 첫
합산.
아이.
회에. 그래서 그거보다 적게 나가면 저희가 적게 부르겠죠.
아.
그러니까 절대 평가로 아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정하게.
오.
미션은 대상어종 잡는 길이 합산이었는데 대상어종을 못 잡았기 때문에
네.
아, 맞네.
우리가 오늘 배웠던 캐스팅을 누가 더 멀리 던질 수 있냐. 오늘 하루 종일 했잖아, 캐스팅을.
후.
맞아요.
그걸로 오늘 승부를 내보기로.
네, 또 확실히 원투는 저희가 처음 해보는데 이 캐스팅이 진짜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어. 중요해. 응.
저 바위로 하지 말고
그래, 바위로 하는 거는 조금 바위로 하는, 잠깐만.
마지막.
그냥 바다로?
안 꼬였어요?
네.
어, 바다로.
아, 이거 진짜 이거. 아, 진짜.
저기 저기 저기.
30, 40?
30.
30, 30.
에이.
난 35.
안 보였네.
에이.
30? 아니, 30.
30, 30.
그.
귀여워. <laughs>
간다.
하나.
오!
오, 많이 나왔어.
5, 50, 55, 50?
아, 이거는 한 50 더 줘야 되겠다. 50.
50, 50.
캐스팅인가?
<laughs> 내가 만들어간다, 캐스팅.
고.
야, 이거 30밖에 안 되는 거 아이가?
아, 이거 야.
여기잖아.
낚도녀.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또 오늘 저희 낚도녀 최초로 또 좀 특이한 방법으로 순위를 정했네요.
결과는 35m였나요? 우리 유수 씨가 캐스팅은 3등을 했어요. 네.
그래도 잘했어.
이런, 아, 저 원래 잘하는데
원래 제일 잘해.
네.
오늘.
실조 때는 정말 멀리 던졌는데, 그죠?
근데 저희 중에 사실 캐스팅 제일 비거리가 제일 좋아요.
아, 근데 이렇게라도 말씀을 드리니까 기분이 좀 좋아지네요.
네.
네. 근데 어쨌든 제가 꼴찌를 했습니다. 1등은?
저희요, 대략 한 50, 50으로 프로님들이
축하합니다.
2등 45 기억해
지어주셨어요.
맞아요.
주세요.
<laughs> 유진 언니 잘했어요.
축하합니다.
꼴찌는 벌칙!
맞아.
가야죠.
파트너랑 같이 나와서 벌칙 해주세요.
벌칙을 뭐로 해야 될까요?
네, 저희 무반주 댄스입니다. 우! 자, 주변으로 와주세요.
3초만 하세요. 3초만. 길게 하지.
우! 무반주 댄스 갑니다. 우! 둘, 셋, 넷.
진짜 하겠지.
이게 뭐야? 아, 두 분 여기 사시는 분들.
빰빰빰빰빰빰빰빰.
이거 계속 해야 돼?
아, 진짜. 아, 여기. 근데 너무 새로웠던 게 약간 이렇게 뭔가 여유를 즐기면서 하는 낚시. 저희는 약간 처음에 어색했거든요. 뭔가 저희는 계속 이게 액션을
움직여야
입질만 오면은 액션을 해야 될
했었는데
되잖아요.
것 같고.
안 하면 뭔가 내가 지금 낚시 제대로 안 하는 것 같고 이랬는데 여기서는 약간 이렇게 누워서 낚싯대를 바라보고
맞아.
기다려.
오히려 움직이려고 하면 프로님이 건들지 말라고.
쳐다보고 그게 또 아직이야 이렇게 하시니까 그게 또 색달랐던 것 같아요.
재밌었어. 색달랐어. 재밌었어.
어떻게든 멀리 던져서 이제 우리가 공략하고자 하는 지점에 정확하게 넣는 그런 이제 테크닉이 좀 있어야지만 또 대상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얼차!
와,
수상 받았다!
분발해야겠다. <laughs> 네, 저희가 이렇게 또 갯바위 낚시, 원투 낚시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비록 오늘 좀 바다 상황과 날씨 상황 때문에 조과가 좀 좋지는 않았지만 정말 많이 배웠고 정말 제대로 된 참돔을 이 원투에서 만나보길 바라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낚도녀!
오늘은 붕어 올림 낚시를 해볼 거예요.
올림픽 낚시.
올림이요?
어? 이야, 나는 낚시왕이다!
고마워, 윤수야.
그렇지, 그렇지.
자, 이거야, 이거.